본부장이자 부대표를 맡고 있는 정혜연이고요. 오늘 기자회견은 미래당과 그리고 청년민중당, 그리고 청년녹색당, 그리고 어, 민달팽, 민달팽이 유니온과 비례민주주의연대, 그리고 청년, 촛불 청소년 인권법 제정연대, 그렇게 그리고 미래당 이렇게 같이 함께 참석했습니다. 오늘 식수는 어, 그리고 청년 정당 대표자 발언과 청년 활동가 대표자 발언, 그리고 어, 청년, 청소년 활동가 대표자 발언, 그리고 기자회견은 단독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이제 자유한국당은 결사저지를 선언하고 그 이십오일 특위 선정 전, 어, 전까지 국회 로텐더에서 연전운송을 이어갈 것과 그리고 이십칠일 장외투쟁에 나설 것을 선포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패스트트랙 저지를 위해 국회의장에게 고성과 무력 충돌을 행사한 상황에서 이 충돌이 어, 이십오일 정개특위로 이어질 가능성이 배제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를 강력히 규탄하고 저희는 선거제 개편을 촉구하는 어, 목소리를 마련했습니다. 먼저 네, 청년 정당인 대표자 발언 김소희 미래당 공동대표님 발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미래당 공동대표 김소희입니다. 발언 시작하겠습니다. 선거제도 논의가 시작되고 긴 터를 지나 드디어 선거제도 패스트트랙 지정 합의안이 나온 기쁨도 잠시, 자유한국당은 기다렸다는 듯이 장외투쟁을 하고 나섰다. 의회 민주주의 사망 선고를 말하며 결사 저지를 하고 있다. 의회 민주주의를 망가뜨리고 있는 자들은 바로 자유한국당 의원들이다. 작년 십이월 여야 오 당 합의안에 사인한 것도 까먹은 채 국회 보이콧만 십칠 회째 하고 있다. 국-, 누워있는 그 자리는 국민들은 국회에서 밤낮 없이 일하라고 뽑은 자리이지 시도 때도 없이 국회 결석하라고 뽑은 자리가 아니다. 국회의원으로서 기본도 망각한 채 좌파 독재란 색깔론을 앞세우고 선거제도 개혁의 기본 취지와 사실도 왜곡하고 있다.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무엇을 위한 정치를 하고 있는지 묻고 싶다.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는 촛불혁명 이후 맞이하는 첫 선거이다. 촛불을 들고 외쳤던 개혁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지금 국민들의 촛불은 아직 꺼지지 않고 있다. 이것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정치개혁에 반하는 자, 반대하는 사람들은 바로 이 촛불들이 두려워하는, 두려워 꺼뜨리는 자들일 것이다. 선거제도 개혁은 국회개혁의 첫 스타트이다. 지금의 중년 국회는 더 이상 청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음이 없음이 여론과 많은 지표들이 말해주고 있다. 당사자의 목소리가 부재한 국회는 점점 대의기능을 상실해 가고 있는데 이는 왜곡된 선거제도 때문이다. 당사자들의 목소리가 더 많이 들어가기 위해선 더 많은 정당이 국회로 들어와야 한다. 이것은 선거제도 개혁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다. 선거제도 개혁은 국회의 세대교체를 이룰 것이다. 민심 그대로 반영된 국회가 된다면 색깔론만 앞세워 국민들에게 혐오와 불안을 조장하는 저런 행태와 일하지 않는 국회의 이런 모습은 이제 역사의 저편으로 사라지게 될 것이다.
여야 사당이 합의한 선거제도에 자유한국당도 함께해서 선거제도 개혁을 반드시 이루어주길 촉구한다. 이것은 이십일 대 국회를 역사상 가장 젊은 국회, 가장 많은 정당의 목소리가 들어간 무지개 국회를 이루, 만드는 일이 될 것이다. 감사합니다.
네. 어, 지금, 이제, 지금의 국회는 청년들의 삶을 바꿀 수도, 어, 청년들의 삶을 개선할 수도 없음이 사실 드러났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저희가 이렇게 기자회견을 통해서 청년 청소년들이 적극 나서서, 어, 선거제도 개혁에, 그리고 패스트트랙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그리고 자유한국, 이를 저지하려고 하는 자유한국당을, 어, 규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어, 비례민주주의 연대 활동가이신 김현우, 어, 활동가님의 청년활동가 대표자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쓴 것은 어, 촛불 모자입니다. 네, 비례민주주의연대 활동가 김현우입니다. 오늘 선거제도 개혁 운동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날입니다. 엊그제 어, 여야사당, 더불어민주당, 어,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정의당이 어, 의원총회에서 어, 패스트트랙을 어, 추진을 했고, 오늘 어, 패스트트랙 관련해서 어, 선거제도 그리고 공수처 관련해서 이제 그 상정할 예정인데, 하지만 그 바른미래당이 그 바른정당계 의원들이 이런 개혁의 과정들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바른정당계 어, 의원들은 정신 차리셔야 합니다. 저는 지금 어, 자유한국당 어, 의원들보다 지금 더 바른정당계 어, 의원들을 더 어, 규탄하는 말을 하고자 이 자리에 왔습니다. 어, 지금 우리의 선거제도 개혁에 관한 어, 공수처에 관한 그러한 개혁 입법들은 촛불 시민들의 염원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우리가 차가운 광장에서 그 뜨거운 촛불을 들을 때 그 시민들의 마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왜 한국당에서, 자유한국당에서 어, 바른미래당으로 또 그런 바른정당으로 나오셨는지 그때의 마음을 다시 생각하셔야 합니다. 구태 정치를 선, 선진, 최, 구태 정치의 최선전인 자유한국당과의 어, 정치를 하는 것은 바른 정치가 아닙니다. 바른 정치는 지금 여기 대한민국의 희망인 청년과 청소년의 선거제도 개혁과 선거 연령 하향을 촉구하는 우리들의 목소리를 담을 때 바른 정치를 할 수 있습니다. 선거제도 개혁과 선거 연령 하향을 담은 패스트트랙의 추진에 앞장서지는 못할 망정 방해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나라에는 수많은 청소년들이 자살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성착취와 성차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청년들이 고시원, 옥탑방, 반지하 같은 곳에서 살게 되고 높은 월세와 학자금으로 돈도 못 모으고 있습니다. 우리는 죽자 살자 입시 공부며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정작 사기업, 사기업의 모범 보여야 할 공공기관에는 채용 비리가 만연합니다.
또한 지금 이 순간에도 김용군 같은 죽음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사회를 방치해 두고서 정치인으로서 책임의식이 없습니까? 정치인으로서 정말 책임의식이 있다면 정말 청소년과 청년들을 어, 위한다면 선거제도 개혁과 선거연령 하향을 위한 패스트트랙의 앞길을 막지 말고 더 적극적으로 패스트트랙을 추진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현우 활동가님의 발언 잘 들었습니다. 네, 국회는 그리고 어, 이번 저희 촛불로 어, 촛불 시민들이 만들어온 지금 개혁의 방향에 어, 이 방향에 동참하실 것을, 그리고 어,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십 퍼센트 선거권 보장에 적극적으로 함께 나서기를 어, 적극 촉구하고 이를 저지하는 자유한국당을 규탄합니다. 어, 이번 정치개혁에는 어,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뿐만 아니라 십 퍼센트 선거권 보장이 가장 중요한 지금 국민들이 적극 지지하고 있는 이, 어, 개혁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 이 십 퍼센트 선거권 보장 그리고 청소년, 청년들의 정치 참여를 보장을 위해 어, 저희가 이렇게 나섰는데요. 저희 청소년 활동가의 어, 발언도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촛불 청소년 인권법 제정연대 활동가이신 공현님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정치개혁특별위원회가 사실 무엇을 하는 위원회인가 먼저 좀 묻고 싶습니다. 네, 이름만 보면 누구든지 알 수 있듯이 정치를 개혁하기 위한 위원회, 선거제도 등 정치제도를 개혁하기 위한 위원회입니다. 그런데 그 정치를 개혁하려고 하는 것은 이 민주공화국인 대한민국에서 민주주의를 더 잘 실현하기 위해서 선거에서 국민들의 표의 비례성과 대표성을 더 확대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지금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가 대체 무엇을 해왔는지 정말 의문스럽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십 대 국회가 시작되고 나서 바로 이 정치발전위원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가 꾸려져서 벌써 만 삼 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치개혁특별위원회에서 지금까지 정치개혁을 위한 그 어떤 성과도 내놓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일 년 전 이때 무렵에 저희 청소년들이 국회 앞에서 선거연령 하향을 요구하면서 농성을 했는데요. 지금 일 년이 지난 이 자리에서도 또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하고 있다는 게 너무 절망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런 근무태만의 가장 큰 책임은 자유한국당이 갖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그동안 정치개혁 특위에도 제대로 참여하지 않고 논의에도 제대로 참여하지 않으면서 사사건건 국회를 계속 마비시키는 일만 해왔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자유한국당이 국회 이 일정 진행을 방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정치개혁을 막으려는 것이라는 건 정말 스스로 부끄러워해야 할 일입니다. 자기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국민들의 정치 참여를 확대하는 것을 막고 있는 거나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현재 패스트트랙 지정 대상으로 논의되고 있는 이 부분적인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이나 선거연령 하향 등에 더해서 그 외에도 정치개혁에 관해서 정말 논의해야 될 게 많습니다. 저희 청소년들은 청소년의 정당 가입과 선거운동을 제한하는 이 법을 개정해야 한다는 요구도 계속 해왔고요. 또 국민들이 선거운동의 자유나 표현의 자유를 가로막고 있는 많은 정치제도 선거법을 개정해야 한다는 요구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논의는 제대로 시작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더군다나 이 총선 일 년 전까지 확정해야 했던 선거구도 법에 정해진 기한을 넘겨서 위법적으로 아직 제대로 지정도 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자유한국당은 이 정치개혁을 막을 생각에만 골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애초에 패스트트랙을 하기, 하자고 얘기가 나온 것은 자유한국당이 그동안 이 선거제도 개혁 등에 제대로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라도 해야 한다라는 얘기가 나온 것입니다. 자유한국당 패스트트랙 추진을 탓하기 이전에 스스로 과연 책임있게 이 논의에 임해왔는지 반성해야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라도 정치개혁 논의에 참여해서 자신들의 의견을 이야기하면서 합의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자유한국당이 지금 국회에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법이 정한 결정 시한도 무시하고 자기들이 했던 합의도 약속도 다 어기고 또 다른 정당에서 위원을 뭐 어떻게 바꾼다든지 하는 그런 결정한 일까지 막겠다면서 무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예, 과연 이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자신들이 정치에 대해 잘 알고 있고 합리적이고 성숙하고 그래서 이 청소년의 참정권 보장에 발목을 잡고 있을 그런 자격이 있는지 의문스럽습니다. 자유한국당이 당장 좀 우리 사회 민주주의 발전을 먼저 생각하고 청소년 참정권 보장, 정치개혁 논의에 협조하는 자세를 보일 걸 촉구합니다. 또한 정치개혁특별위원회가 이제 좀 삼 년이 지난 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했는데 이제는 반드시 선거제도 개혁하고 선거권 제한 연령 기준을 낮추고 청소년 참정권을 보장해서 내년 일 년 앞으로 다가온 총선은 청소년이 함께하는 선거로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이번 개혁을 통해서 어, 내년 총선에서 청소년들이 투표에 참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자유한국당은 지금 부끄러운 줄 모르고 떼쓰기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투쟁을 당장 멈추고 어, 오히려 개혁 동참의 전향적인 태도를 가질 것을 촉구합니다. 저희 기자회견문 준비했습니다. 어, 김성경 민중당 공동대표님과 이김건우 어, 청년녹색당 공동위원장님의 기자회견 낭독을 듣겠습니다.
네. 청년 청소년이 외친다. 자유한국당 선거개혁 파괴 말고 개혁 동참하라. 선거개혁 버스에 시동이 걸렸다. 그동안 산적했던 과제와 난항을 풀고 여야 사당은 합의를 이뤄냈다. 그리고 어제 이십사일 정치개혁특별위원회 심상정 위원장은 여야 사당 합의를 기반으로 한 공직선거법을 발의했고 오늘 정개특위에서 패스트트랙 지정을 앞두고 있다. 우리는 패스트트랙 상정을 희망하지만 현재 선거제 개편안은 개혁의 완성이 아니다. 그러나 논의를 이어가고 이를 보완할 수 있기에 개혁 버스를 출발시키는 것이다. 선거제 개편안 패스트트랙 지정은 개혁의 끝이 아닌 시작이다. 이런 시점에서 자유한국당의 투쟁은 점입가경이다. 결사 저지를 선언하고 국회 로텐, 로텐더홀에서 연좌농성을 이어가고 있는 자유한국당은 어제 패스트트랙 저지를 위해 국회의장실을 점거하고 문희상 국회의장과 물리적 충돌까지 일으킨 상황이다. 이에 선거개혁 청년 청소년 행동은 자유한국당의 도를 넘어선 떼쓰기식 저지투쟁을 강력히 규탄한다. 지금의 여야 사당의 합의는 오히려 자유한국당이 자초한 상황이다. 작년 십이월 여야 오당 합의, 올 초, 올 초 일월 합의 약속, 삼월 선거구 획정안 제출 기한, 그리고 사월 선거구 획정 기한 등 그동안 약속과 기한이 수없이 파행된 이유에는 자유한국당이 있다. 자유한국당이 밥 먹듯 일삼는 국회 보이콧 때문이다. 자유한국당은 그간의 보이콧이 국민의 대리인으로서 천인 공노할 만행임을 알아야 하고 선거개혁 연대 저지를 중단하고 지금이라도 개혁에 동참하길 강력히 촉구한다.
오늘, 오늘날 청년과 청소년에게 선거개혁은 너무나 절실하다. 국가의 대리인을 선출하는 선거제도와 젊은 세대의 삶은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다. 현 승자독식 선거제도는 젊은 세대에게 정치권 진입을 원천 봉쇄하고 있고, 이로 인해 젊은 세대의 목소리는 정치권에서 들리지 않게 되었다.
청년 들러리, 청소년 입장 불가를 만드는 현행 선거제도를 개혁하는 것은 대한민국 사회를 살아가는 청년 청소년에게 시대적 과제인 것이다. 연동형 비례대표제 그리고 십팔 세 선거권 도입을 강력히 촉구한다. 이번 이십일 대 총선은 이십일 세기에 태어난 국민이 처음으로 선거, 선거권을 <clears throat> 행사하는 첫 선거이다. 특혜와 특권이 아닌 국민과 미래세대의 참여를 위한 무지개 국회가 필요하다. 선거개혁 청년 청소년 행동을 오늘이 그 시작점이 되길 간절히 소망한다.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오일 선거개혁 청년 청소년 행동.
네, 기자회견문 낭독까지 마쳤습니다. 오늘 꼭 패스트트랙이 띄워져서 어, 저희 청소년, 청년들이 강력히 요구하고 있는 선거제도 개혁 그리고 십팔 세 선거권 보장이 어, 간절히 대, 어, 진행되길, 어, 이루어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어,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함께해 주신 어, 활동가 분들과 그리고 정당인 분들 그리고 기, 기자님들께 감사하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